다리 길이 차이를 비교해보면 지금 왼쪽 다리가 오른쪽 다리에 비해서 짧습니다. 자, 여기 가까이 오셔서 한번 다리 길이를 비교해 볼게요. 자, 보시면 왼쪽 발이 오른쪽 발에 비해서 이 추나 베드 쪽에 가깝게 돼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다리 길이, 다리를 이렇게 올려서 양쪽으로 벌려 보겠습니다. 원래는 양쪽으로 똑같이 벌어져야 맞겠죠? 자, 보십시오. 오른쪽으로 많이 기울어진 상태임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오른쪽 고관절 내회전 경향이 있다고 보고요. 이게 과해질수록 이런 양상을 보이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골반 교정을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다리를 사자로 걸어 보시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풀어보시겠습니다. 자, 이쪽에 가까이 오셔서 다리 길이 비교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아까에 비해서 다리 길이 차이가 많이 줄어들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다리 벌려보는 걸 한번 시행해 보겠습니다. 자, 아까와 비해서 양쪽으로 벌어지는 정도가 많이 비슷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게 골반 교정이 되겠습니다.